어.
뭐 잡은 건데? 이거?
멀리 잡아, 잡을 수 있는 거. 잡을 수 있는 걸로. 없으면 가게 잡고.
다 그 심어져 버렸는데. 아, 왜, 왜 이렇게 흔들거려?
그러면 자, 몰라.
얘 무섭게. 오빠. <laughs> 한다.
어. 어. 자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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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뭐야?
온다! 오!
얘도 원래 다리인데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
잡을 수 있는 거 잡아. 가까워도 상관없을게. 어. 잘 잡을 수 있는 거.
목표를 포착했다.
어, 거기 잡는 걸 머리통 잡아야지.
맹구는 다리야.
아, 그래? 야, 뭐냐? <laughs> 이거 잡을까? 어?
저 핑크 먼저 잡아서 올려.
요거?
뽑는, 어. 잘못 잡았다. 잘못 잡았어.
됐어.
뭐가 됐더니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한 놈만 피해. 어, 잡았다. 아!
예.
예. 어, 꽉 잡았다. 나이스. 어, 누가 축하했다.
응, 못 뽑았는가 봐.
어. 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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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눌렀어?
눌러볼까?
어, 눌러. 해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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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안 돼. 눌러.
일단 이거를 빼야 되겠지. 이걸.
그냥 택만 해봐.
조금만 해갖고 안 돼. 애매한 게. 내가 지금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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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길로 돼 있잖아.
<laughs>
아, 또 나 이게. 머리가 커네.
아, 웃긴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돼, 이거를.
아, 진짜 돌아버려.
이게 네모난 통도 아니고.
아, 이거. 짜증나야.
어, 되게 킹받는 상황이다. 그 태 때문에 미끄러져서 안 돼.
안녕히 계세요.
아, 그렇지. 하더라고. 여기로 말라면 된다. 됐어.
오, 오, 오. 오빠, 오빠. <laughs> 머리, 머리. <laughs> 오빠.
와우.
너무 잘 잡았어.
그렇지.
너, 너무. 오빠, 조심해. 아니, 잠깐, 잠깐.
됐어.
<laughs> 오빠 지금 못 봤어, 그지? 얼마나
그래도
웃겨라. 짜란. 어이구야. 얘는 어디다 넣어야 되나? 이거 처음 먹었지?
와. 잘 잡아요. 근데 알았어, 방금 들어보고. 감 잡았어.
아, 그래?
응. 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어디, 어디 잡아야 돼?
야, 가운데 끼야돼. 아니면 이쪽, 이쪽으로. 됐어. 이리 잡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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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거, 저거, 저거. 아따, 또 앞에서.
아이고. 어, 얘도 따, 응, 응.
그래도 이놈, 이놈은 몸, 몸통이 아래쪽이다. 내가 보니까.
아, 그래?
어, 들, 들 때 보니까.
캐치했어?
어. 봐봐, 이거 봐봐.
어, 그러네.
아래쪽이다.
야, 오긴 오네.
땡겨야지. 어.
어, 좀 나와라, 진짜.
자, 대가리 돌려줄래? 그렇지.
이용, 이용, 이용. 그러지, 그러지, 그러지.
아, 이거.
와, 너무 아까웠다. 그지, 오빠?
음.
<laughs>
음. 그렇지.
야스.
또, 이렇게 돼. 아, 책이 떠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응.
뽑았잖아.
응.
이거 그렇게 뽑아보고 싶었는데, 그치?
어.
그렇지.
그렇지. 응.
어, 좋아요. 야, 가지고 가지 마라. 다 해버려.
이거 나와볼 것 같은데?
어, 녹됐지, 뭐.
음미.
언니. 요거 아래 거 들면 안 되나?
그러니까 지금 나도 그, 그 생각하고 있어.
그 생각했어?
어, 하고 있어.
텔레파시?
야, 잡아줘, 잡아.
아, 엄마.
됐다.
잡아줬다.
어.
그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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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.
어. 아, 안 잡네.
괜찮네, 괜찮네.
이러면 포기 못.
<laughs> 이거 포기를 못 해버려?
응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아, 그거를 잡으러, 어, 그래, 그래.
응.
잡아줄까?
잡아야지.
오, 잡았다, 잡았다, 잡, 잡았어. 자기야.
응. 랜덤이네?
어, 레드미네. 옳지.
이거 하고 이거 땡기면 그죠?
맞아. 응.
응.
근데 이게 잘 들어가줘야 되겠다.
응.
예.
응. 됐어, 됐어, 됐어.
아!